어? 뭐야, 옷이 왜 똑같아?
뭐가 똑같아. 나 원래 맨날 이 옷 입고 다녔는데.
아, 옷 갈아입어야겠다. 씨. 토바로님 옷은 또 왜 저래요?
이 빨갱, 빨간 옷들을
빨갱이니까요. 아, 옷이 어디 스타워즈에 나올 법한 옷인데요?
이 정도는 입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가시죠.
이야.
아, 상큼하다. 와, 뭐야. 오, 애국자 슈트!
뭐야? 오, 씨발, exosuit.
오!
애국자였다. 존나 멋있다.
이럴 수가. 이걸, 이걸 이렇게 보다니, 여기서.
이 새끼 자랑하려고 들어왔네?
어?
어디 보자. 도망치십시오. 켰어요, 켰어요. 저 exosuit 저 터질 텐데. 에? 에? 쟤 저기 있으면 죽을 텐데? 그거 봐라. 죽는다 그랬잖아.
아이.
아, 이게 뭐하는 짓이야.
아, 개뿔.
바보냐?
저 새끼 백 퍼센트 자랑하려고 꺼낸 것 같은데?
어?
쟤 존나 약골인데?
아이, 그, 씨, 저기 로보트 가지고 까치다가 뒤진 거 아니야, 그거. <laughs>
애국자가 아니요. 매국자 에, exosuit야, 매국자.
음.
저기 뭐 노란 거 빛기둥 두 개나 있네.
지금 비기둥이 문제, 우선입니까?
기둥이 뭐고.
그러면서 다 잘 챙겨 드시고 계시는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어허.
이거 탈출시키는 미션 아니야?
예, 탈출시킨 미션.
지뢰 터지는 거 아닙니까?
좆됐나?
<laughs>
오호.
잘못 깔았네?
아, 지뢰 뭐 이렇게,
뜬 거 같은데?
미안합니다.
왜 이렇게 많이 깔아놨어, 지뢰.
뜬 거 같은데?
지뢰로 유인해서 잡으세요.
지뢰 안 터지는 거 맞지, 우리?
지뢰 터져, 우리 밟으면.
아, 그래? 아니, 근데 유인을 어떻게 해.
아니, 지뢰를 굳이 왜 밟어?
먹었어.
아이씨. 애들 탈출시켜야 되는데.
터미널 여기 있어요. 활성화할게요.
예.
오케이, 이제 문 여시면 됩니다.
근데 탈출 사람도 지뢰 밟고 뒤질래나?
아, 치, 설마.
다 뒤지는데? <laughs> 다 뒤져. 아, 시민 다 뒤지잖아.
어, 뭐, 드론은 가는데요, 그래도? 드론은 가긴 가네요.
빠른 탈출.
네.
이승 탈출.
<laughs>
이승 탈출. 이승 탈출 넘버원.
이는 탈출. 아, 이게 뭡니까. 아유, 불났다, 불났어. 또 어디냐?
지금 눌렀다가 다 타 죽는 거 아니야, 시민들?
아, 그러게요. 아, 이거 또 왜 불나, 불장난이요. 어, 시민 다 죽는다. 다, 다 죽는다. <laughs> 에, 에, 다, 다 죽는데요?
됐.
빠른 탈출.
일단 벙커에서만 탈출시켰으니까 미션 완료 아닙니까 이러면?
저 이십 명 살, 이십 명 보내죠, 이십 명.
안 들어가니까 지금 카운팅이 안 돼.
지들이 지들이 죽고 사는 건 지들 인생이지.
예?
아, 이게 잠깐만, 글로 가면 안 되지. 등신들아, 앞에 불 있잖아.
아니, 얘네들은 왜 <laughs> 불나방이요?
아, 불에 뛰어들어, 불에 뛰어들어.
바본가?
몰라봤네.
아, 이거 뭐 시민 사망하면 마이너스 칠십오, 이거 뭐 깎이네요, 이거 평, 저기가? 이거 뭐 지들, 지들이 가서 그냥 죽는 건데, 이거 어떻게.
그러게.
씨, 불 때문에 버튼 누를 수도 없고 미쳐버리겠네 진짜.
와, 불 좆된다. 미친놈들 불 스로 들어, 들어가는데 그냥? 아, 눈 없어?
아, 이거 근데 불을 언제까지 여기 있는 거야? 아니, 불, 불 좀 그만 꺼지지? 아이씨, 어이가 없네, 이거.
아, 미친놈들 그냥 불로 계속 뛰어들어가는데? 야, 이 또라이 새끼들. 아, 제발. 님들아, 제발.
아, 이제 불, 불 꺼- 꺼진다. 불 꺼진다. 그래서 이제 빨리 풉시다. 빨리 풀어요. 아, 잔인하다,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 진짜.
탈출, 탈출. 바로, 바로, 바로 탈출.
와, 저 로봇, 저, 겁나 큰 거 떨어지네, 저거. 와, 떨어지는 거 봐라?
안 돼, 로봇 좀.
어, 어, 죽었어. 우리 편에 또 죽었어. 살아남아서 어떻게든 타고 가십시오. 와, 저 로봇가 <laughs> 버티고 있어서 근데. 어처구니가 없네, 저거. 오,
오케이, 터뜨렸어. 터뜨렸어, 터뜨렸어.
어, 조심하십시오, 다들.
어, 비행기 왔는데?
얼른 타세요, 얼른 타세요. 그냥 우리 버리고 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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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니다 그냥.
고!
와, 타라고.
아씨, 타러 가다 죽었어.
쏘.
아, 거지 같다 진짜. 타러 가다가 죽었어. 터져가지고.
이게 어딜 봐서 성공인 겁니까?
천삼백, 구백? 아!
시민사망 마이너스.
아, 시민들 보험금으로 다 나갔네?
아니, 시, 시민 우리가 죽이고 싶어서 죽이냐고. 지들이 갖다 박은 거 왜 우리한테 그래?
다 두고 나 혼자 살아남아서 혼자 진급했네? 특진. 원래 전시에는 그렇게 진급이 빠르고 그러지 않습니까? 어, 간지난다. 혼자 살아남아가지고.